드론학교, 드론학원, 드론 운용 체계적인 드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곳. 드론학교에서 배우는 드론 운용 기술, 드론학원에서 드론 자격증까지 한 번에. 드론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며 다양한 산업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 전문 직업군으로 자리 잡으며 드론 운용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체계적인 드론학교와 드론학원의 필요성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드론을 제대로 배우려면 어디서 시작해야 할까요? 드론을 배우기 위해서는 기초 조종법, 드론 운용, 드론 촬영, 드론 코딩, 드론 자격증 취득 과정까지 체계적인 교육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독학으로 배우기에는 어려운 점이 많아 전문 교육기관을 통한 학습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는 드론 국가자격증 및 민간 자격증 취득 과정 운영, 드론 조종 실습 중심 교육 진행, 드론 코딩과 AI 연계 교육 제공, 초중고등학교 및 관공서, 공공기관 단체교육 전문 진행, 최신 장비를 활용한 맞춤형 드론 운용 교육 실시. 이처럼 한국드론교육센터는 다양한 교육 과정을 통해 드론을 처음 접하는 사람부터 전문가를 꿈꾸는 이들까지 수준별 맞춤 교육을 제공합니다. 드론 기술이 점점 더 중요해지는 지금 체계적인 드론학교와 드론학원에서 배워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기초부터 심화 과정까지 제대로 된 교육을 받고 싶다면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시작해보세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